안녕하세요. 삼십 대 대표 공인중개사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. 오늘은 집을 잘 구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이거는 정말 공인중개사를 떠나서 정말 친한 형이 하는 그런 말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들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벌써 자취를 한 지 삼 년 차입니다. 아, 그 과정 속에서 네다섯 번 정도 집을 옮겼던 것 같아요. 어, 그 속에서 정말 제가 예상치 못한 일들도 많이 일어나서 느낀 점 딱 세 가지 정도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첫 번째, 집을 잘 구해야 되는 이유는요, 휴식 때문입니다. 휴식. 이런 말이 있잖아요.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야 건강하게 산다. 근데 이 집이 란 게, 아, 겉으로만 봤을 때는 아주 멀쩡한 집들도 많은데요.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겨울이 되거나 여름이 되면 예상치 못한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. 저도 컨텐츠 중에 하나로 삼십만 원대 방에서 세 달 지내보기 진행했던 적이 있는데요. 이 방은 지어진 지 이, 삼 년밖에 안 된 신축급 원룸이었는데 평소에는 너무 좋았어요. 어, 작지만. 그런데 지내다 보니까 비가 올 때 그렇게 곰팡이가 방에 쓸어요. 그래서 내가 곰팡이랑 얼마나 싸우는지 몰라. 그 방에 들어가면 곰팡이 계속 닦아서 지워야 되는데 이 곰팡이가 생명력이 얼마나 질긴지 계속 올라옵니다. 그리고 나 자야 되는데 너무 이 습기가 안 빠져. 그래서 잠 잘 때 불쾌하게 자고, 거기서 밥도 못 해 먹어요. 이 밥솥에 그 수증기가 곰팡이로 변합니다. 그래서 그때 잘 못 먹고 잘 못 자고 이러다 보니까 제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았던 기억이 나요. 이전에 또 지냈던 데는 너무 좋아. 뷰도 너무 좋고. 근데 모기가 너무 많았어, 여름에. 와, 미치겠는 거야. 방충망이랑 창문 다 닫아도 어디서 그렇게 모기 새끼들이 몰려오는지. 아우, 진짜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았고, 또 어떤 집은 제가 일 층에 살았었을 때가 있어요. 근데 거기 삼 층에 정말 이상한 또라이가 살아가지고 층간소음이 이 층을 통해서 일 층까지 전해지는 거예요. 그것 때문에 또 제가 정말 피곤하게, 어, 몇 개월 동안 마음고생하면서 지냈던 기억이 있어요. 이런 의미에서 그 집 공간은 우리가 휴식을 정말 잘 취할 수 있는 곳으로 얻어야 된다. 두 번째는요, 이 집, 내가 혼자서 일단 거주할 나만의 자취방은 오직 나의 영향력만을 담을 수 있는 물병 같은 곳입니다. 내가 원하지 않는 어떤 누군가와 지냈을 때 내가 듣기 싫은 어떤 말들, 정신 이런 거를 듣게 되잖아요. 근데 이 자취방은 오직 나만의 정신만 담겨있는 곳이에요. 오직 나의 포부, 나의 비전, 성취할 수 있는, 계획하고 갖는 그런 공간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네 평, 세 평짜리 원룸을 구하더라도 정말 알차게 구해야 되는 게 사실이에요. 어느 정도 좀 빛도 들어오고 환기도 되고 휴식을 취하면서 내가 인생을 계획하고 실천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집으로 구하셔야 됩니다. 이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. 정말 채광이 너무 중요해요. 제가 몇 달 전에 어떤 집을 어, 보러 갔다가 그 방에서 유서를 발견한 거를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렸었죠. 그 방이 정말 햇빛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, 얼마나 그분이 힘들었으면 그런 선택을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이 거주 환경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햇빛을 받으면서 자연의 선한 영향도 받으면서 아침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곳을 고르셨으면 좋겠고, 세 번째는 아, 이 소비 때문에 집을 잘 고르셔야 됩니다. 어느 정도 이 집에도 가성비라는 게 존재는 하더라고요. 어, 늘 구할 수는 없지만 어, 매물을 꾸준히 찾다 보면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특히나 이 청년분들은 요즘에 이 전세 대출이 아주 잘 구성이 돼 있어요. 어, 급여, 소득이 없어도 칠천만 원까지 어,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청년 맞춤형 전세 자금 대출도 있고, 올해까지만 시행하는 중소기업 대출도 있습니다. 이 대출은 어, 일억까지 빌리는데 연이율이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일억 빌리고 한 달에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 내는 상품입니다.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지혜롭게 집을 구하면 누구는 한 달에 오십만 원 월세로 그냥 나가는 거를 나는 한 십만 원 정도 선에서 내면서 내 돈을 세이브하면서 어, 경제적으로 거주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세 가지 관점에서 저는 집을 잘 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내가 휴식을 집에서 잘 취하기 위해서 잘 구해야 되고, 두 번째, 이 집이란 것은 그냥 공간이 아니라 나의 꿈을 펼칠 수 있는 나만의 영향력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잘 취해야 되고, 세 번째, 이 집을 지혜롭게 구하면 소비가 훨씬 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대출 상품이라든지 여러분들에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는 다 혜택을 받으시면서 구해야 된다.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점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부동산의 어떤 집 구하는 데 있어서 의문점, 궁금점 모두 댓글로 달아주시면 어 제가 지식이 많지는 않지만 전문가의 입장으로서, 그리고 여러분들의 형, 정말 가까운 지인이 되어서 도움이 되는 팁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